90페이지 1번 문제입니다. A가 3분의 1이고 B가 4분의 1일 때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을 구하시오. 자, A의 자리와 B의 자리에 각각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1 분의 1이죠. 마이너스 4분의 1 분의 1이죠. 그러면 분자는 1분의 1로 나타내서 번분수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안에 있는 것은 분모로 와서 1, 밖에 있는 것은 분자로 와서 3, 마이너스 안에 있는 것은 분모로 와서 1, 밖에 있는 것은 분자로 가서 4가 되죠. 그래서 3 마이너스 4가 되어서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B가 3분의 1, C가 6분의 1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마이너스 2분의 1 분의, 자, 6인데 6을 1분의 6으로 표현하면 좀 쉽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 분의 3은 1분의 3으로 표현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6분의 1분의 2는 1분의 2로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자, 이제 곱해서 분모로 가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곱해서 분자로 가는 것들입니다. 부호는 마이너스가 총 홀수개 있는지 짝수개 있는지만 보면 됩니다. 첫 번째는 1분의 12가 되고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홀수개니까 마이너스죠. 두 번째 마이너스 1분의 9가 되죠. 세 번째 플러스 1분의 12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9 플러스 12를 해주니까 마이너스 12 플러스 12 없어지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9가 되겠습니다. 3번 문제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1차식을 구하시오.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 나머지를 없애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는 플러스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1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 변에만 더해주는 것이 아니라 왼쪽 변, 오른쪽 변에 똑같이 더해줘야 등식이 변하지 않죠. 그래서 플러스 x 마이너스 1을 똑같이 더해주면 x 마이너스 x 없어지고 1 마이너스 1 없어져서 네모만 남죠. 오른쪽에는 5x 플러스 x를 하니까 6x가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네모의 값이 6x 마이너스 2로 구해지겠습니다. 4번 문제 마이너스 3x 플러스 4에서 어떤 식을 빼야 되는데, 자, 그럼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4에서 어떤 식이니까 그 전체를 네모라고 해주겠습니다. 이 어떤 식을 빼면은 잘 더한 것인데 잘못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4에서 어떤 식을 빼지 않고 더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2x-5가 되었다고 하죠. 이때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어떤 식 네모를 구한 다음에 그 구한 값을 네모에 넣어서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해야 되겠죠. 자, 아래의 식을 이용해서 네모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모를 구하는 방법, 마이너스 3x 플러스 4를 없애주려고 하면 플러스 3x 마이너스 4를 해주면 없어지겠죠. 왼쪽 변에 해준 것처럼 오른쪽 변에도 플러스 3x 마이너스 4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x 마이너스 3x 없어지고 4 마이너스 4 없어져서 네모만 남죠. 오른쪽은 계산하면 5x 마이너스 9가 되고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떤 식이 되죠. 근데 문제에서는 어떤 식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계산한 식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위에 바르게 어떤 식을 빼야 되는 곳에 넣어서 계산해 줘야 되겠죠. 괄호를 해서 5x 마이너스 9를 넣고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4, 괄호 마이너스 있을 때 괄호 잘 풀어줘야 되죠. 마이너스 5x 플러스 9가 되죠. 그러면 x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8x가 되고 숫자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13이 되죠. 91페이지 1번 문제. 다음 중 기호를 생략하여 간단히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일까요? 먼저 기역 x 곱하기 0.3 하면 0.3x가 되죠. 그래서 맞습니다. 니은 x 곱하기 3 하니까 3x, 그리고 마이너스 해주고 y 곱하기 y는 y제곱이죠. 그래서 3x 마이너스 y제곱, 이것도 맞네요. 디귿 x 곱하기 5 곱하기 x 곱하기 y는 5x제곱 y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5xxy 하면 간단히 최종적으로 간단히 나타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옳지가 않습니다. 리을 x 나누기 괄호 열고 y 플러스 3일 경우에는 y 플러스 3분의 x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맞네요. 미음 a 나누기 4는 4분의 a, 그리고 플러스 b 곱하기 5는 5b. 미음도 맞네요. 마지막 비읍 x 플러스 y 괄호가 되어 있고 나누기 4니까 4분의 x 플러스 y. 자, 이것은 4분의 1 괄호 열고 x 플러스 y로 표현하면 똑같죠. 비읍도 맞습니다. 옳은 것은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다음 중 계산 결과가 a 나누기 b 나누기 c와 같은 것은 몇 번일까요? 먼저 a 나누기 b 나누기 c를 해주면 어떻게 되죠? a 곱하기 b분의 1 곱하기 c분의 1이 되어서 bc분의 a로 간단히 정리가 되죠.
1번은 A 나누기 괄호가 되어 있고 B 나누기 C일 경우에는 A 나누기 괄호 열고 B 곱하기 C분의 1이죠. 그러면 A 나누기 C분의 B가 되고 이것은 A 곱하기 B분의 C가 되어서 최종적으로 B분의 AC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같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A 곱하기 B 나누기 C는 A 곱하기 B 곱하기 C분의 1이 되어서 C분의 AB가 되죠. 그래서 이번에도 같지가 않습니다. 세 번째, A 나누기 괄호 열고 B 곱하기 C는 BC분의 A로 바로 간단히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3번 계산 결과가 같죠. 4번 A 나누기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B분의 1 곱하기 C가 되어서 B분의 AC가 되죠. 같지가 않습니다. 다음 5번 A 곱하기 B 나누기 C는 A 곱하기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주면 B 나누기 C는 B 곱하기 C분의 1이 되니까 A 곱하기 C분의 B가 되어서 C분의 AB가 되죠. 그래서 계산 결과가 같은 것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다음 중 문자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으로 옳은 것은 몇 번일까요? 먼저 1번 5개의 B1 하는 과자 1개의 가격, 과자 전체의 금액이 B1이면 전체 금액을 5로 나누어 주면 과자 1개의 가격이 나오죠. 그래서 B 나누기 5는 5분의 B로 간단히 나타낼 수 있겠죠. 근데 5B1이라고 했기 때문에 옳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속력이 80인 자동차가 거리 ckm 갈 때 걸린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그래서 시간은 80분의 C 시간이 돼야겠죠. 그런데 80C라고 되어 있으니까 옳지가 않습니다. 세 번째, 자동차를 6대씩 실은 차량 운반차 A대. 차량 운반차 한 대에 6대씩 실려 있기 때문에 그러면 총 자동차의 대수를 구하려면 6과 A를 곱해야 되죠. 그래서 6A가 되죠. 그런데 6 플러스 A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옳지가 않네요. 4번 500원짜리 연필, 연필 한 자루에 500원 하는 연필을 X개를 사고 5,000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 5,000원에서 빼야 되죠. 5,000원 내면 연필 가격 500X만큼의 연필 가격을 뺀 나머지 거스름돈을 우리가 거슬러 받겠죠. 그런데 500x 나누기 빼기 5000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옳지가 않습니다. 다음 5번 1000ml의 물에 들어있는 물통에서 yml의 컵에 물을 가득 담아서 5번 퍼내었을 때 그러면 총 퍼낸 물의 양은 5y만큼 물을 퍼냈겠죠. 한 번에 y만큼의 물을 퍼냈는데 5번 퍼냈으니까 곱해주면 5y만큼 물을 퍼냈죠. 그랬을 때 물통에 남아있는 물의 양은 원래 들어있던 물 1000에서 5y를 뺀 양이 물통에 남아있는 물의 양이 되겠죠. 그래서 1000-5y ml, 이것은 옳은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어느 상점에서 정가가 A1인 축구공을 30% 할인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축구공 한 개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은 얼마가 될까요? 원래 A1을 주고 축구공 사야 되는데 30%를 할인하니까 70%의 가격을 주면 축구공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 곱하기 70%의 가격, 이것은 A 곱하기 0.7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0.7만큼의 가격을 주면 축구공을 살 수가 있죠. 그래서 0.7A 우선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방도 하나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가방은 정가가 하나에 15,000원이라고 합니다. 15,000원인데 이것도 할인을 하는데 이번에는 B% 할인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정가가 100%라고 한다면 B%를 할인을 하니까 우리는 100에서 B만큼을 뺀 퍼센트의 가격만큼을 내면 가방을 살 수 있겠죠. 그래서 15,000원 가격에서 100-B를 뺀 퍼센트의 단위일 때 가격을 내면 가방을 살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계산을 위해서는 퍼센트를 소수로 바꾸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 가격 정가 15,000원 곱하기 해서 100%는 1이죠. 그리고 B%는 0.0b죠. 그래서 1에서 0.0b, 0.01 곱하기 b를 한 것을 빼면, 즉 이것은 뭐죠? 1에서 0.01b만큼을 뺀, 예를 들어서 1%를 할인한다 그러면 99%의 가격을 내는 거죠. 그렇게 하면 가방을 살 수 있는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15,000 곱하기 1-0.01b 하면 여기서는 1-0.01b 여기 있죠. 그래서 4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x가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식의 값이 가장 작은 것은 몇 번일까요? 먼저 1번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그러면 플러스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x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분의 1이죠. 그러면 이 수는 마이너스 3 되죠. 1 곱하기 1 분모로 가고 1 곱하기 3 분자로 가서 마이너스 3 되죠. 세 번째, x분의 2는 마이너스 3분의 1 분의 2가 되죠. 그러니까 1분의 2가 되겠죠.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6이 되죠. 4번 x의 제곱은 마이너스 3분의 1 전체 제곱이 되어서 9분의 1이 되죠. 그 다음 5번 마이너스 해주고 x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전체의 제곱 해주면 마이너스 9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식의 값을 구하고 나서 가장 작은 것을 찾아보면 몇 번이 될까요? 수직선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수, 마이너스 6이 가장 왼쪽에 있는 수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a가 2분의 1, b가 마이너스 3분의 1, c가 마이너스 5분의 1일 때 a분의 2 마이너스 b분의 4 플러스 c분의 5의 값을 구하시오. 자, a분의 2는 2분의 1분의 2죠. 그래서 2라는 수를 1분의 2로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b분의 4니까 마이너스 3분의 1분의 1분의 4가 되죠. 그리고 플러스 c분의 5, 마이너스 5분의 1분의 1분의 5가 되죠. 그러면 제일 앞에는 4가 되고, 그 다음 부호는 플러스죠. 그리고 플러스 12, 그 다음 부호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가 총 곱해지는 마이너스가 홀수개냐 짝수개냐로 부호를 판단해주면 됩니다. 홀수개면 마이너스, 짝수개면 플러스죠. 그리고 숫자를 곱하면 25가 되죠. 그래서 4 더하기 12 하니까 16 되고 16 마이너스 25를 하면 마이너스 9가 되죠. 그래서 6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9가 되겠습니다. 92페이지 7번 문제. 다항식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1이 x에 대한 1차식일 때 a는 얼마일까요? 자, 1차식이란 얘기는 뭐죠? X의 차수가 다항식에 있는 차수 중에서 제일 높은 차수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2x제곱이 있으면 안 되죠. 2x제곱이 있으면 x에 대한 2차식이 되는데 여기서는 1차식이라고 하니까 없애줘야 되죠. 그래서 2x제곱 플러스 ax제곱이 0으로 되어야 됩니다. 즉 0x제곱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a가 얼마가 되면 되죠? 마이너스 2가 되면 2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없어져서 0x제곱, 즉 0이 되어서 최종적으로 4x 플러스 1이 되니까 x에 대한 1차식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만족하는 a의 값은 그래서 마이너스 2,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다음 중 옳은 것은 몇 번일까요? 1번 2x의 3승과 2x의 제곱은 동류항이다. 차수가 다르면 동류항이 아니죠. 같이 2차이거나 같이 3차여야 동류항인데 하나는 2x 3승이고 하나는 2x 2승이니까 동류항이 아닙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 4x의 차수는 x의 차수는 x 1승, 1차란 얘기죠. 마이너스 4는 x의 계수이죠. 그래서 이것도 옳지가 않습니다. 3번, 3분의 x는 3분의 1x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x의 계수, x와 곱해져 있는 수는 3분의 1이다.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다음 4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서 항은 모두 몇 개죠? 마이너스 x제곱 하나, 플러스 3x 하나, 플러스 하나에서 항은 모두 3개죠. 그래서 이것은 옳지가 않습니다. 다음 5번, 3x제곱 마이너스 4x에서 상수항은 없죠. 숫자로만, x가 곱해져 있지 않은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는 항이 상수항인데 여기서는 상수항이 없습니다. 옳지가 않네요. 그래서 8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다음의 식을 간단히 하였을 때 x의 계수는 a, 상수항은 b라고 합니다. 이때 a와 b를 구해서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의 계산식을 간단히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4x-12- 해주고 중괄호는 소괄호로 바꾸어주죠. 그런 다음에 전개를 해보면 2x-3 그리고 플러스 4가 되죠. 괄호를 풀어주면 4x-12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4가 되죠. x끼리 계산해주면 2x가 되고 숫자끼리 계산해주면 먼저 마이너스 9 그리고 마이너스 4를 해주니까 마이너스 13이 되죠. 자, 2x 마이너스 13에서 x의 계수 a는 x와 곱해져 있는 수 2가 되죠. 그리고 상수항 b는 마이너스 13이 되겠습니다. 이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보면 되겠죠. 2 플러스 마이너스 13 하면 2 마이너스 13이 되어서 마이너스 11이 되죠. a 플러스 b의 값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은 도형의 넓이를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이 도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한번 잘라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직사각형, 2번 직사각형의 넓이를 각각 구해서 더해서 도형의 넓이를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1번을 보니까 세로의 길이는 10cm로 나와 있는데 자, 1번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 알 수 없죠. 그런데 여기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1번, 2번 쭉 거쳐가는 6a 플러스 2만큼의 길이에서 3a 마이너스 1의 길이만큼 안으로 들어와 주면 1번 직사각형 가로 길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6a 플러스 2에서 3a 마이너스 1을 빼주면 1번 직사각형 가로가 나오겠습니다. 정리해보면 6a 플러스 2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이 되니까 a끼리 계산해주면 3a, 숫자끼리 계산해주면 플러스 3이 되죠. 자, 3a 플러스 3이 1번 직사각형 가로죠. 자, 이제 1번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가로 3a 플러스 3 곱하기 세로 10 곱해주면 되죠. 이렇게 분배해주면 30a 플러스 32 1번 직사각형의 넓이죠. 넓이는 지금 길이의 단위가 센티미터니까 제곱 센티미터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직사각형 넓이 가로와 세로를 곱해주면 되죠. 가로는 3a-1, 세로는 곱하기 22가 되어서 곱해주면 66a-22, 그리고 이것도 넓이의 단위니까 제곱 센티미터가 되죠. 이제 최종적으로 도형의 넓이 구하기 위해서 1번과 2번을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0a 플러스 30 더하기 66a 마이너스 21을 해주면 되겠죠. a끼리 더해주면 96a, 그리고 숫자끼리 더해주면 플러스 8이 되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0번의 정답은 96a 플러스 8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11번 문제, 마이너스 2x 플러스 3에서 어떤 식을 빼야 되는데 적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3에서 어떤 식을 빼면 이것이 바르게 계산한 식이 되는데, 잘못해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3에서 어떤 식을 더하였더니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죠? 4x 마이너스 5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바르게 계산한 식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려면 먼저 네모, 어떤 식을 먼저 구해봐야 되겠죠? 아래에 잘못 계산한 그 식을 통해서 어떤 식 네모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왼쪽 변에 네모를 빼고 나머지를 다 없애주면 되죠. 마이너스 2x는 플러스 2x로, 플러스 3은 마이너스 3으로 없애줄 수 있습니다. 자, 왼쪽 변과 똑같이 오른쪽 변에도 더해주고 빼줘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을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2x 마이너스 2x 없어지고 3 마이너스 3이 없어져서 왼쪽 변은 네모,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떤 식만 남는 거죠. 오른쪽 변 x끼리 더해주면 6x, 숫자 더해주면 마이너스 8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식을 6x 마이너스 8로 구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어떤 식을 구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라고 하니까 첫 번째 식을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괄호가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 되죠. 자, 이제 x끼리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8x, 그리고 숫자끼리 계산해주면 플러스 11이 되죠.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8x 플러스 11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a가 x 마이너스 3, b가 2x 마이너스 7일 때 a 플러스 2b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b를 x를 사용한 식으로 간단히 나타내시오. 자, a는 x 마이너스 3 그리고 플러스 2 곱하기 b는 2x 마이너스 7 그리고 마이너스 2 곱하기 괄호 여는데 이번엔 중괄호로 열겠습니다. 그 다음에 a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 2x 마이너스 7 이렇게 해주면 x에 관한 식으로 다 나타냈죠. 그런데 이렇게만 나타내면 되지 않고 간단히 나타내 줘야 되겠죠. 풀어보면 x 마이너스 3 플러스 4x 마이너스 14, 요 위에 거를 먼저 중괄호를 소괄호로 먼저 풀어주겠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x 플러스 7 되죠.
이제 풀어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6 플러스 4x 마이너스 14 되죠. 자, 이제 x끼리 계산하면 자, 5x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니까 3x죠. 그리고 3x 플러스 4x 하니까 7x가 됩니다. 숫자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4 하니까 마이너스 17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17 플러스 6이니까 마이너스 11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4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5가 되죠. 그래서 간단히 나타낸 식은 7x 마이너스 25가 되겠습니다. 13번 문제, 오른쪽 보기와 같은 규칙을 가진 피라미드를 다음과 같이 만들려고 합니다. 가나에 알맞은 식을 각각 구하시오. 보기를 보면 어떤 규칙이 보이나요? 아래층에 3x와 5x가 있을 때 큰 수에서 5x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2x가 되는구나 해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수에서 왼쪽에 있는 수를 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2x가 위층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럼 그 둘 중에서 어떤 식이 알맞은 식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여기에 7x-2와 4x-7 그리고 위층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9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려면 이번에는 7x-2에서 4x 플러스 7을 빼줘야 되죠. 그러면 7x-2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7 되니까 3x-9가 되어서 위층에 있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9가 아니죠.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규칙이 아니고 그냥 단순히 오른쪽에 있는 수에서 왼쪽에 있는 수를 빼는 규칙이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4x 플러스 7 오른쪽에 있는 수에서 빼기 7x 마이너스 2를 빼보는 거죠. 그러면 4x 플러스 7 마이너스 7x 플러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9가 되고 위층에 있는 수와 일치가 되죠. 자, 이제 그러한 규칙을 알아냈으니까 가와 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는 어떻게 구할까요? 가는 오른쪽에 아래층 오른쪽에 있는 7x-2에서 왼쪽에 있는 5x 플러스 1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7x-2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이 되니까 x끼리 계산하면 2x, 그리고 숫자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 되죠. 가는 2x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 구할까요? 나의 아래층에 있는 두 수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수 마이너스 3x 플러스 9에서 마이너스 가를 해주면 되죠. 가는 우리가 구해준 2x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괄호를 풀어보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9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죠. 간단히 해보면 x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x, 그리고 숫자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12가 되죠. 그래서 가는 2x 마이너스 3, 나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12가 되겠습니다.